성범죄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성범죄 예방과 피해자 보호를 위한 안전 시스템 구축을 촉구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 의원은 우리 충주시가 최근 들어 불거지고 있는 심각한 성범죄를 예방할 수 있을 만큼 안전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지, 사건이 발생하여 피해자가 도움을 필요로 했을 때 피해자를 충분히 보호하고 지원할 수 있는지, 그에 따르는 안전 시스템이 충분하게 잘 구축되어 운영되고 있는지 조길형 시장님과 집행부 공직자에게 질문을 던지며 지역사회를 위한 집행부와 시장의 역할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우리 시에서는 이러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지금의 안전 시스템이 제대로 잘 작동하고 있는지 면밀하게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성이 있음을 촉구합니다. 충주시 지난 십 년간 여성 친화도시를 추구하며 이천이십 년 여성폭력 방지 및 피해자 보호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제삼 조에는 시장의 책무에 대하여 규정하고 시장은 여성폭력을 방지하고 그 피해자를 보호하며 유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하여 필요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해야 하며 시민은 누구나 여성폭력 예방을 위한 시책에 적극 협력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칠 조 여성폭력 방지 및 피해자 보호 지원 사업에 근거하여 가정폭력 상담소, 성폭력 상담소, 여성케어센터 등에 위탁하고 피해자에 대한 상담, 무료 주거, 법률 지원 등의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관별로 차이는 있지만 연간 위탁 운영비로 약 칠억 원 도비 포함가량의 예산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피해자 지원 건수가 매년 줄어들고 있지만 평균 오백 건 이상으로 지원 건수가 결코 적다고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성폭력에 대한 피해자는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지만 시설, 센터, 어느 시설에서도 피해 학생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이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피해를 줄이고자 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예방입니다. 우리 모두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지켜보고 개선해 나간다는 것이 의견입니다. 최근 우리 시에 일어났던 일련의 사건들을 계기로 충주시는 성폭력 범죄 예방 시스템을 한층 더 구축하고 더욱 적극적인 노력을 해줄 것을 조길형 시장님과 집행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모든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첫째, 성범죄 예방 교육을 한층 강화해야 합니다. 둘째는 범죄 시스템 개선하고 안전 강화를 위한 시책을 적극 추진해야 합니다. 셋째, 시민의 참여를 유도하고 관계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 무엇보다 지속적으로 평가하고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결국 시민 모두의 노력으로 충주시가 성범죄 없는 안전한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사회 지도층에서 적극적으로 예방활동에 참여하고 성인지 감수성에 대하여 충분한 이해와 반성을 촉구하면서 지난 십 년간 조계종 시장님의 치적이신 아동 친화도시, 여성 친화도시로서 명성에 한 점 부끄러움 없도록 성범죄 예방과 성범죄 피해자 보호 정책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제이의 밀양이라는 불명예를 벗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 다시 우리 사회에서 이와 같은 불미스러운 상황이 재현되지 않도록 사회 구성원, 지도층 모두가 경각심을 가지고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